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간의 화합, 행복 제일입니다. 간의 화합, 행복 제일. 집안의 화합이 행복의 제일 조건이다 라는 뜻으로 제가 만든 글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행복의 첫 번째 조건은 가정의 화합입니다. 집이 시끄러운데 바깥에 나갈 수 있는들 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꼭 기억해야 할 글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한 법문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가정은 잘 돼야 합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가정은 가장 작은 공동체이면서 가장 중요한 기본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가정이 잘 될까요? 가정이 잘 되는 근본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오고 가는 말이 먼저 편안해야 합니다. 따지는 말, 가르치려는 말, 이기려는 말을 되도록 삼가야 합니다. 대신에 부드러운 말, 필요한 말, 진실한 말을 한다면 그 가정은 분명 잘 됩니다. 둘째, 옳고 그름보다는 정을 먼저 두어야 합니다. 가정은 법정이 아닙니다. 누가 맞는지 따지면 이길 수는 있어도 마음은 반드시 멀어집니다. 각자의 정치 신념으로 가족들끼리 옳으니 그러니 싸우는 일이 있는데 그건 정말 어리석은 짓입니다. 가정의 화합보다 정치가 우선일 수는 없습니다. 가정은 옳음보다 정이 먼저입니다. 셋째, 비교가 사라져야 합니다. 가정이 무너지는 큰 원인 중 하나가 비교입니다. 남의 집과 비교해서 갈등을 빚는 가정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형제 자매끼리도 비교하지 말고 형제의 자식을 두고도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편 자기 배우자를 다른 배우자와 비교하는 수가 있는데 이는 속아 다 웃을 일입니다. 가정의 행복은 비교를 걷어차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가족 각자의 업을 존중해야 합니다. 가정이 업의 공동체인 것은 맞지만 가족 구성원 각각의 인생은 각자의 업입니다. 그러므로 대신 살아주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깊숙이 개입하여 대신 결정해 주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경계를 분명히 하면 원망도 줄고 갈등도 줄어듭니다. 다섯째, 집 안에 감사의 소리가 자주 들려야 합니다. 잘 되는 가정에서는 고마워, 수고해서, 덕분이야 등의 말들을 자주 합니다. 불평하는 말, 부정적인 말, 빈정대는 말은 피하고 감사하는 말이 가득할 때 그 가정은 잘 되어 갑니다. 여섯째, 인욕바라밀을 실천해야 합니다. 인욕이란 참는 것을 말하는데 인욕하지 않으면 그 가정은 시끄럽습니다. 백인당중 유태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번 참는 집안에 큰 평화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참는 것은 불교 수행의 최고 덕목입니다. 가족 간에 불협화음이 일어날 때는 이 방송을 듣는 불자가 먼저 속으로 관, 세, 음, 보, 사를 천천히 외우면서 관세음보살의 미소를 떠올려야 합니다. 일곱째, 가정을 불교로 통일해야 합니다. 가족 구성원 간의 종교가 다르면 가정이 잘 될 수 없습니다. 서로 갈등하고 기운이 흩어집니다. 집안에 방을 하나 내든지 또는 거실을 작은 법당으로 꾸미십시오. 관세음보살 사진 하나 걸고 매일 그 앞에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집에 항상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머물게 하소서, 이렇게 좀 써붙이십시오. 그러면 가정이 잘 되어갈 것입니다. 이상 일곱 가지로 가정이 잘 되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따뜻한 가정, 항상 웃음이 넘치는 가정들이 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우리 불자님들은 집에서 항상 오 대 수행을 놓치지 말고 하십시오. 가정이 잘 되는 방법입니다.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중에 잘할 수 있는 것으로 해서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은 꼭 하십시오. 그리고 인연되는 절, 평온하고 잘 되는 절에 초하루 가족 기도를 매달마다 올리십시오. 이 또한 가정이 잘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참회진언을 세 번 외우고 마치겠습니다. 옴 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